고소하고 맛있는 소대창을 철판 볶음으로 조리하면 얼마나 더 맛있을까요? 오늘 리뷰할 음식은 일본식 철판 소대창구이입니다. 호르몬 데판야끼라는 음식을 먹어보기 위해서 다케오 호르몬 데판야끼라는 가게를 찾았습니다. 저희가 찾은 가게는 송리단길에 위치하고 있었는데요. 원래 본점은 을지로에 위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름만 들어보면 다케오라는 일본 사람이 운영하는 가게 같지만 한국인 사장님이 운영하는 가게라고 하네요. 메뉴로는 대창과 막창 그리고 두 가지를 한꺼번에 시킬 수 있는 믹스 호르몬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밥이랑 장국을 먹으려면 추가로 1,000원을 더 내야 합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소의 부위들을 맛볼 수 있는데 여기는 호르몬 야끼 가게니까 저희는 믹스 호르몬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일식답게 반찬류는 조촐합니다. 찍어 먹을 수 있는 소금 후추와 양파 장아찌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굉장히 느끼한 음식이기 때문에 밥과 장국 추가는 필수입니다.
아니야, 반 이상. 그 정도 일단 채우지.
가게 구석에 밥과 장국을 셀프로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한국식 곱창 가게와 다르게 직원분이 직접 조리를 해주십니다. 덕분에 기름이 튀일 염려도 없고 조리도 굉장히 빠르게 완성이 되는 편입니다. 철판에서 조리하시는 모습을 보는 즐거움도 있습니다.
네.
조리가 되는 동안 호르몬 데판야끼의 유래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호르몬 데판야끼라는 말은 일본어로 내장, 철판, 볶음을 뜻하는데요. 원래 일본 사람들은 곱창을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호르몬이라는 말이 일본인이 먹지 않고 내다버린 소, 돼지 내장을 조선인들이 주워다 먹었다고 해서 던지다 라는 의미의 동사인 호루와 물건을 뜻하는 몬이 결합되어 호르몬이 되었다고 하네요.
나? 아, 밥 자기가 그러면은 가서 퍼야겠다, 나도.
왠지 열받는 이름이네요. 데리야끼 베이스의 소스로 간을 해서 볶아주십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 정말 미쳤습니다.
와,
윤기가 자르르 흐르고 따뜻하게 잘 익은 상태로 예쁘게 접시에 담아주십니다.
짱인데?
와, 진짜 칼로리 오지게 폭발하겠네요. 이게 지금 소대창이죠. 그리고 이게 막창. 맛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일단 소대창은 소대창 피가 굉장히 고소하고 쫄깃합니다. 입안에 넣고 씹음과 동시에 그 쫄깃한 맛과 안에 들어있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지방이 입안 가득 들어오는 게 굉장히 일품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소대창만 먹으면 굉장히 느끼하기 때문에 양파 소스와 밥을 계속 같이 먹어줘야 합니다.
되게 좋다.
초반 몇 덩어리는 굉장히 맛있고 먹어나가면서 조금씩 느끼해서 물리는 맛입니다. 막창의 경우는 조금 더 쫄깃 담백한 맛이 있습니다. 하지만 먹다 보면 굉장히 질겨지기 때문에 많이 먹기가 힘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조금 남기게 되었는데 하이라이트인 소대창이 굉장히 맛있지만 막창은 좀 질겼기 때문에 1인분은 소대창으로 시키고 나머지는 토시살이나 부채살을 시키는 것이 어땠을까 라는 아쉬움이 듭니다. 가격도 인당 15,000원에 정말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정도여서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호르몬 데판야끼는 대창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 연애 초반 이색적인 먹거리를 찾는 커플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색적인 요리고 볼거리도 있고 인테리어도 깔끔하면서 냄새도 적게 나니까 데이트 장소로도 괜찮습니다. 이 정도만 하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